코로니 어차피 A 거점까지만 할 거잖아. 어, A 거점까지만. 힐러 하나 빼지? 오케이. 여기 나와요. 아, 우리 겐지 극혐인데.
뭔 소리예요? 우리 해피대리의 명성을 더럽히지 마세요.
저희 대리입니다.
형님들 다이아에서 힘드신데 6만원만 투자하시면 마스터까지 그냥 고속버스. 오케이?
6만원이에요?
네?
어, 좆됐다.
겁나 비싸네.
병원 전화 안 돼? 전화 좀 받을게.
병원에서?
존나 비싸네요.
아, 6만원이 완전 저렴한 건데. 아.
헐. 저렴한 거라고? 6만원이?
형들 오른쪽에 윈스턴.
아, 시간이.
나이스 컷.
쉣. 아나님?
저 케어 가능? 저 피사. 나이스 케어.
솜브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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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솜브라.
솜브라 어디야?
솜브라 거점 온 거 같아.
거점?
우리 안에 들어갔어, 우리 안에 들어갔어.
괜찮아. 거점 와도 뭐 아무것도 못해.
좆됐다. 나
왜?
잠깐만. 나 케어해봐. 나 잠깐만. 자리야. 나 병원에서 전화 왔어.
어, 잠깐만. 형님? 실화인가? 맞다, 맞다. 나이스.
와, 이거는 뭔 폭딜이지?
아,
망치고, 망치, 망치, 망치.
자리야 케어, 자리야 케어, 자리야 해줘요.
형들 우리 나이스.
와, 라인 나이스다, 진짜.
우리 라인 형 달달해.
레시 개딸피.
에, 나 큰일 났어. 어떡해요?
왜요?
병원에서 나 3시인가 4시부터 없어진 거 알고 있어. 전화 왔어.
<laughs> 왜 여태껏 방치해뒀대?
오면, 이거 끝나고 아, 나 밥 먹고 있댔는데. 간호사실 들려라는데 존나 뭐라 하겠지?
간호사실. 아니 무슨 이게 무슨 초등학교도 아니고 뭐 불려가요 병원에서.
아, 뭐라 하지? 자리하고 호응 되나, 겐지?
잠깐만.
어, 잠깐만, 나 죽었다.
뭐야, 왜 죽었는데?
힐이 안 들어왔어.
아, 죽었다. 아. 제발.
제발.
당했어요.
이것 좀 먹고 끝내자. 막아지나? 제발.
나이스.
나이스.
이걸 막아?
이걸 해피대리가?
이걸?
이걸 해피대리가?
아, 나 죽었어. 난 잘렸어 일단.
나 궁 있어, 나 궁 있어. 이거 바로 죽일 수 있다.
어, 미안, 자살했어.
아니 뭔데? 아니 우리 해피듀오 이거 씨 바로
어!
미안.
강퇴 각인데? 뭐 하는 거야 진짜.
Sorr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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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rry.
<laughs> 아, 이래서 내가 자리 안 한다니까.
오씨, 나 떨어질 뻔했어.
어, 용광로 있네. 버텨지겠네. 솔저 공도 있고.
아, 망했다.
우후!
와.
용광로 언제 쓰지? 근데? 안 쓰는데 저기. 아, 이거, 아, 자리야 공 있는데.
용광로 쓸 수가 없었어 방금. 이거 해봐, 할만해. 자리야 궁 있어. 가서
빨리 궁 박아, 다 박아, 다 박아.
다 박아, 다 박아.
아, 나 해킹 당했어.
왜 하필 자리야를 할까? 근데 라인이 있어 우리.
라인 궁 박아, 빨리 제발. 아, 너
라인이 형 궁
빼자.
뽕.
박아, 궁 박아. 라인이 형 안돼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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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안 돼.
아, 솜브라 해킹만 아니면 됐는데. 아, 내가 그 전에 자살만 안 했어도 됐네.
아, 안 되네.
Nice care, nice care. 우리 너무 좋아 우리 케어. 나 해킹 당했어. 나 잘 갈게. 나이스. 우리 아나 형 사랑해.
거점에 윈스턴, 거점에 윈스턴. 나이스.
나이스. 초월 뺐어 우리. 나 이거 궁 왜 썼지?
에이, 겐지궁까지 아깝다, 이거.
아 진짜 너무 아깝다.
에이, 겐지궁까지 아니다, 이거.
아 이거 자리야궁도 솔직히 아니었어. 이긴 라운드인데 왜 또 자리야궁 써?
에이.
아니 우리 해피대리 너무 힙. 아나 달달해. 아나 너무 달달해. 나 최소한 3번은 살린 것 같아. 나 이거 겐지 계속 해야 되나? 리퍼 해야 되나? 동근이 형 딜러 할래?
아?
어!
뭔데? 동근이 형 딜러 할래?
나? 딜러 할까요?
아,
공격 때 딜러, 공격 때.
오케이, 오케이, 딜러 할게요. 어? 에이, 못 돌아왔는데.
거점 형들, 거점 형들, 거점에서 놀아. 거점에서 우리 자리야 케어하면서.
아, 씨.
한 칸 먹히겠다. 한 칸, 두 칸까지 설마.
괜찮아 괜찮아.
먹겠다, 먹겠다. 아, 망했다. 그래.
아, 두 칸 먹혔다.
아, 제발.
그게 문제가 아니야 지금. 일단 이거 막아야 돼 이거.
나 힐 좀. 솜브라 필. 솜브라 필. 솜브라부터 좀 잡아라. 계속 해킹 나가는데, 이거.
와 이거
맥크리 형 거기 뭐예요?
뒤에 윈스턴 있다.
맞췄는데.
솜브라를 아무도 안 잡으면 때리겠네.
아, 선물 할게 미쳐버렸어.
젠야타 필.
형들 디바 디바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형들 메르시부터. 메르시 올리고 있어. 메르시 올리고 있어. 메르시 조져. 메르시 나이스.
아, 너 왜 이렇게 존나 죽냐.
어디 이 자식아. 그냥 조져버릴게.
저 불 붙었어요. <laughs> 진짜 불은 아니고요.
오, 죽겠다.
형들 이제 우리 한 번이야 한 번. 많으면 두 번. 이번에 내가 메이공으로 한 번 보여줄게. 이거 한 번 시간 끌어줄게 내가.
윈스턴 케어 좀.
이렇게 깨줘.
솜브라 이 새끼를 조져야 돼, 내가 볼 때.
솜브라부터 조지자. 솜브라부터. 이번에 우리 거의 드래곤볼이야 형들. 이거 못 막으면 진짜 사람 새끼 아니야 진짜 이거 우리.
어, 잘못 썼다.
야, 뭐야!
아 진짜 이걸 해피대리가?
아, 잘못 썼어, 미안해.
진짜. 아니 이거 뭔가 느낌이 쎄한데 이거?
에이, 윈스턴 궁 하나 빠졌다고.
형님? 형님? 아, 씨. 나이스, 메이 형.
나 힐러 먼저, 힐러 먼저 대박이다, 이거. 힐러 두 명 짤.
나이스. 어딜 비빌라고, 이 새끼들. 어!
윈스턴, 윈스턴, 윈스턴. 윈스턴 빨리 극딜 넣어, 극딜 넣어.
찍!
나이스?
형들 내가 어그로 3명 끈 거 알아 혹시?
아, 네, 알았어.
우리 동근이 형 딜러에 나 탱커 할게. 나 지금 딜러 좀 아니다.
공격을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아, 나 병원 가서 뭐라 말하지?
아이 뭐 그런 거 무서워하고 있어. 잠깐 바람 쐬러 나갔다 가면 되지.
아니, <laughs> 5시간 자립이었는데.
아 혼나면 혼나는 거지. <laughs> 무슨, 아니 무슨 성인을 혼내? 간호사가?
뭐라 말하지? 어디 갔다 왔어요? 밥 먹고 왔다 했는데.
밥 먹었는데 소화불량 때문에 다른 병원 응급실 실려갔다 그래.
함께일 때 우리 강합니다. 공격 시작까지 30초.